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의도 증권사 출신 정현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11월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번호로요, 문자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무료 단타 종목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바로 H&B 디자인 15% 수익률을 거두면서요. 오늘 조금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인데요. 2차전지 관련해서 오늘 2차전지 관련주 대부분 다 잘 갔고요. 2차전지 시장 6배 성장세 예상한다라고 하면서 저희가 2차전지의 숨은 종목까지도 이렇게 찾아서 단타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실은 저희가 매일같이 5% 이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까지 누적 수익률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오늘도 15% 수익률 가져갔고요. 11월 23일, 11월 22일 제주반도체 6%, 11월 19일 FSM 8%, 11월 18일 다날 10% 수익률, 매일같이 5% 이상, 5% 이상의 수익률을 매일같이 쌓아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1월 무료 단타 이벤트 아직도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일주일 남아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내일 장 시작과 함께 무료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010-7935-3779로요. 문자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단타 종목 선별해서 종목과 함께 매수가 잡으실 수 있는 위치, 매수가, 매도가까지 제시해드리면서 무료 수익률 거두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지금 바로 위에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의도 증권사 출신 정현 전문가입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수 믿으지 마세요. 추세 쉽게 살아나지 않습니다. 지수 믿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이렇게 어려운 박스권 장세에서는요, 살아남을 섹터 보셔야 돼요. 섹터 제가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섹터 비교해드릴 거예요. 오늘 뭐였죠? 5G 움직였어요. 에치에프알 급등 나오면서 수주 공시 나오면서 오늘 장중에 16%까지 갔다 66% 급등했다가 6%까지 싹 밀리면서요. 밀리면서 오늘 에치에프알 이제 5G 대장주로 움직였고요. 뭐 솔리드도 한번 보겠습니다. 솔리드 솔리드 오늘 뭐 급등해서요. 좋아요. 좋은데 이거 지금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주봉으로 봤을 때 아직도 바닥 기고 있습니다. 전고점 가려면 앞으로 50% 이상이 상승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에요. 추세적으로 봤을 때 아직도 좀 멀었어요. 왜냐? 이 5G는요. 설비 투자예요. 설비 투자에 지금 우리나라는 과감하지 못해요. 지금 5G에 대한 투자 자체, 설비에 대한 투자 자체가 소극적인 상황이고 올해 수주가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대부분 다 지연되거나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5G 기업들에 대한 실적 자체가 지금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정말 정확하게 실적 때문에 그런다고 보면 되고요. KMW 대장주였죠. 5G 대장주 실적 확인시켜 드릴게요. 실적 확인시켜 드릴게요. 올해 지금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매출액 뭐 조금 늘었지만 지금 2분기부터 적자 상태예요. 적자 상태. 올해 연간으로 봤을 때도요. 매출액도 2019년보다 지금 한 3분의 1 됐어요. 3분의 1. 2020년에 반토막 났고요. 그리고 2021년은 3분의 1 되고 영업이익은 계속 줄어든다. 5G 투자 안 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 피해주가 KMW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KMW 종목 한번 KMW 주가 보겠습니다. 주가 보는데요. 주봉으로 봐도요. 지금 올초 대비 딱 반토막 났습니다. 월봉으로 볼게요. 월봉으로 봤을 때도 뭐 지금 올해 초가 가장 고점이었네요. 예, 지금 주가 반토막 났는데 쉽게 살아나지 못하고 정말 살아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쉽게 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 이틀 더 추세를 봐야겠지만 그 추세가 그렇게 연속성을 가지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반도체 종목도 사실 반도체 종목도 이번 월요일부터 다시 살아나냐라는 분위기를 받지만 사실 그렇지 못하고 있다는 점, 5G 반짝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진짜 갈 종목은 뭐냐? 저는 계속 계속 말씀드려요. 계속 계속 말씀드려요. 2차전지입니다. 2차전지 지금 조만간 전고점 다시 넘을 수 있어요. 에코프로비엠 전고점 넘을 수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시동이 걸렸고요. 엘앤에프 역시도 오늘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물론 거래량이 전만 못해요. 하지만 전만 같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전만 같지 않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엘앤에프 거래량 줄었어요. 그런데 외국인 수급 들어왔어요. 여기 빨간 색깔, 핑크 색깔 점점, 점점, 점 여기 다 외국인 수급 표시해 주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모으고 있다. 왜냐? 5G랑 다르게 뭐다? 수주가 이어질 것이다. 2차전지는요. 설비에 대한 설비 투자, 증설, 그리고 여기서 수주로 이어지는 메커니즘이 2025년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확보가 된 상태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시장이 자체가 성장하고 있다라는 점, 시장 성장률, 2차전지 시장 성장률 때문에 2차전지 소재주는요, 갈 수밖에 없는 섹터고 지금 쉬어가는 걸 정말 thank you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서 제가 영상 드린 거 다 보시면 알 겁니다. 제가 영상 드린 거 2차전지 관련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2차전지 관련해서 제가 뭐라 그랬냐? 계속 급락, 종목, 급락 나오면 뭐다? 급등 다시 나오고요. 그리고 뭐 SKC도 그렇고 동박 관련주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다시 움직임이 나왔고요. 지금 SKC 한번 볼까요? SKC 증설 효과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전고점 거의 근처에 왔어요. 조정받았고요. 전고점 근처에 왔다. 그리고 또 뭐다? 우리 2차전지는 정말 외국인들이 좋아해요. 지금 계속 사모으고 있고요. 거래량 한번 터지는 순간 전고점 돌파 가능합니다. 전고점 돌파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천천히 천천히 가고 있는 거예요. 급등 안 가고 있어요. 천천히 갈 거예요. 하지만 상승폭은 거의 비슷했어요. 첫 번째 구간 좀 빨리 움직였고요. 지금은 좀 천천히 움직이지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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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한 번 더 슈팅 간다. 2차전지는 꼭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NFT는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어요. 안 죽어요. 기대감이거든요. NFT는 기대감입니다. NFT 관련해서 제가 다 찍어드린 종목 다날, 갤럭시아 머니트리, 다날, 초록뱀 미디어 다시 오늘도 갔습니다. 분명히 갔어요. 10% 상승 마감했습니다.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 다날, 다날, 짜잔. 예, 급등 나왔고요. 급등 제가 적중시켜 드렸습니다. 다날 분명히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다날 같은 기업은요, 계속해서 빠지면 가져가는 전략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제가 또 관심 갖고 있는 종목이 비덴트인데요. 비덴트는 가상화폐 관련 주주긴 하지만요. 비덴트 역시 가상화폐 NFT와 연계돼서요. 눈여겨보시면 좋은 종목입니다. 비덴트 역시 추세가 꺾이지 않습니다. 거래량 아직도 있습니다. 거래량 다시 들어온다면 어떻게 된다?
다시 또 저점, 다시 또 고점 돌파하면서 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종목 섹터별로 지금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러면은 딱 들어보시면 어때요? 네. 지금 안 가는 종목에 붙들고 계시고, 물론 약간의 기술적 반등 정도만 오케이, 그 정도만 먹고 나오겠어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가셔도 돼요. 반도체든 5G든 돼요. 하지만 지금같이 조정장에서 이렇게 지금 좋은 기회에 2차전지 NFT 안 들어가시면, NFT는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종목은 제가 선택해 드릴 거예요. 가는 종목은 계속 가고요. 지금 한번 흐름 깨진 종목들이 있어요. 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2차전지 지금 종목별로 제가 흐름 다 잡아드렸었어요. 맨 처음에 소재, 양극재 쪽, 엘앤에프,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까지 잡아드렸고, 동박 관련주 제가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2차전지는 이제는 자잘한 것은 보면 안 되고요. 좀 소재주 쪽에서 그래도 대형, 중형급만 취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움직이는 게 한번 한 텀이 돌았고요. 2차전지는 일단은 무거운 종목도 괜찮습니다. 무거운 종목도 갈 수 있어요. 2차전지 NFT 관련해서 저는 종목 찍어 드릴 거니까요. 종목 선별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010-7935-3779로요. 문자 1번 남겨주시면 되고요. 문자 1번 또는 종목 편하신 거 남겨주세요. 일단 문자로 남겨주시면 돼요. 남겨주시면 저희가 장 시작하기 전에 종목 문자 드려요. 오늘 흐름이 나오는 종목 말씀드리고요. 시초가든 매수가든 장 초반에 매수가 잡아드릴 테니까요. 걱정 마시고요. 문자 주시고요. 이벤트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